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이천십구 년 홍보주일 담화문에서 우리는 서로 지체입니다 라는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관계 안에 있는 존재인 인간이 서로 더 가까워지고 더 잘 알도록 도와주는 소셜 네트워크의 가능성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인터넷의 바탕이 된 그물망의 이미지는 다양성에 대해 성찰해 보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수많은 선들이 얽히고 설켜 있는 그 다양성 덕분에, 모든 요소의 공동 참여 덕분에 그물망은 제 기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통신망은 다른 이들과의 만남을 증진하는 기회가 됩니다. 반면에 우리를 옭아매는 거미줄처럼 자기 고립을 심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접속의 증대만으로는 상호 이해를 증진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몸과 지체에 관한 바오로 성인의 비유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잠재적 경쟁자로 여기지 않고 우리 원수들마저도 인격적 존재로 받아들이도록 도와줍니다. 친교의 삶에 대한 갈망, 공동체에 속하고자 하는 갈망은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친교이시고 자기 소통이신 하느님과 비슷하게 그분 모습으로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통신망 이용이 실질적 만남이나 그러한 기대로 이어질 때 통신망은 친교의 자원이 됩니다. 한 가족이 통신망을 활용하여 더욱 친밀해지고 식탁에 마주 앉아 서로 눈을 바라볼 때 통신망은 친교의 자원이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네트워크를 통해 활동을 계획하고 성찬례를 함께 거행할 때 네트워크는 친교의 자원이 됩니다. 통신망을 통해 멀리 있는 이들의 이야기와 경험을 공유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선을 추구할 때 통신망은 친교의 자원이 됩니다.
대화와 만남과 미소와 다정한 표현을 향한 길을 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네트워크입니다. 교회는 성체 성사의 친교로 함께 엮어진 네트워크입니다. 여기에서는 좋아요가 아니라 진리, 아멘을 바탕으로 일치가 이루어집니다. 아멘으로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임을 고백하며 다른 이들을 환대합니다. 교황님의 홍보주일 담화문을 읽으면서 세상과의 소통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 대화, 그 안에 진실성, 신뢰, 이것을 바탕으로 할 때 우리는 서로 잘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나누는 도구는 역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잃지 않는 홍보주일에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